한한번더 개고기가 불법인 역사가 멈었습니다 Oh, <laughs> my <laughs> 수 명씩 실리제단했습니저동물보호처를이 땅에서 몰내지않는

축산물 위대행 관리 법령의 개와 관련된 일련의 모든 사항이 불법이 아니다. 식품, 의약품, 안전처 담당자의 답변입니다. 대한민국에서 모든 개고기가 생산, 유통, 덕축, 수령에 이르기까지 지금도 협법이라고 하는 사실은 분명한 질질입니다. 젊은 사람들에게 피부 미용에 놓고 혈당 확증이 예방되고 관절질지도 예방되고 노화 예방뿐만 아니라 모든 대한민국 국민이 건강해질 수 있는 개고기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